스마트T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삼탠바이미 스마트TV 109cm, 43인치 TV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4K QLED 라이트 기술을 적용하여 생생하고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영화나 스포츠 중계를 더욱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또한 패키지 더함 CHiQ 고객 직접 설치 서비스로 설치의 번거로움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동식 스탠드와 함께 제공되어 공간 활용도 또한 뛰어나며 HDMI 케이블 증정으로 추가 비용 걱정 없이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설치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신상품으로서의 신뢰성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이 스마트TV로 새로운 시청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